안녕하세요. 식물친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외목대로 키우고 있는 삭소롬 조금 더 큰 화분에다가 옮겨 심어볼까 합니다. 외목대로 키우고 있지만 하나의 목대가 아니라 두 개의 가지를 가지고 어, 외목대의 형태로 키우고 있습니다. 지금 옆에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가지가 지금 부러져서 제가 옆에다가 심어 주었습니다. 아마 아직은 뿌리가 내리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. 음, 요렇게 화분에서 지금 어, 뽑아보니 뿌리가 조금은 어, 상한 어, 부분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흙을 어, 거진 좀 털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요 흙에는 지금 영양분이 많이 손실되었습니다. 그래서 흙을 어, 좀 많이 털어내고 어, 뿌리 상태도 한번 확인하겠습니다. 지금 요 아이는 뿌리가 아직 나오지 않았네요. 어, 요 삭소롬은 어, 뭐 어느 계절에만 꽃이 핀다라기보다는 사계절 내내 온도만 잘 맞으면 꽃을 아주 예쁘게 피워주는 그런 아이입니다. 나비가 보라색 나비가 나풀나풀 거리는 어, 형태라고 해야 할까요? 지금 요 화분은 저희 지인분이 집에 어, 빈 화분이 조금 많다고 하여서 가져다 준 화분입니다. 동그란 화분인데 좀 예쁜 것 같죠? 이렇게 어, 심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어, 여름을 잘 견뎌서 어, 겨울에도 예쁘게 꽃을 피워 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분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삭소롬은 아주 어, 삽목도 잘 되고 잎꽂이도 잘 되고 어, 물꽂이도 굉장히 잘 되는 아이입니다. 그래서 번식을 굉장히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아이이기도 하죠. 어, 이렇게 간단하게 어, 분갈이가 되었습니다. 어, 물은 오늘 주지 않고 한 이틀 정도 있다가 물을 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오늘 물을 주어도 되지만 저는 하루 이틀 정도 두었다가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삭소롬 간단하게 분갈이 한번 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